一直一直走，
一直走。
右侧。
어, 好，谢谢. 네, 여러분 지금 저는 베이징 서역에 와 있고요. 침대가 있는 기차를 타고 삼십 시간 이동을 할 거예요. 중국 기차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중국 기차역 안쪽으로 들어가면 짐 검사를 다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아. 여기서 표를 사고 인터넷으로 산 표를 여기서 실물로 받는 거예요. 이렇게 표를 받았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가서 기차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里面也有超市。谢谢. 자, 표를 사고 역사 안으로 들어갈 때도 보안 검색을 다시 한번 합니다. 한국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. 바깥이랑 다르게 굉장히 평온합니다. 완전 크고 넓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공항 같아요, 느낌이. 우리는 육 번이니까 육 번 앞에 가 있도록 하죠. 아, 저기 음식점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위샹로스 파는 음식점도 있고 여기 보시면 케이에프씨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이거 이거 케이 일 케이 백오 있죠? 방금 직원분이 촬영 왜 하냐고 잠깐 말리셨는데 제가 기자인 줄 알았대요. 기자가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찍는 거 상관없다고 하시네요. 찍으라고 하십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타는 곳은 여기 일 번 줄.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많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我们吃点东西吗？我吃这个，这个很好吃。扫一扫。谢谢。삼십 시간을 가야 되니까 이렇게 먹을 거를 많이 샀습니다. 아까 그 많던 줄이 다 없어졌어요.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. 你好。谢谢。 이 기차 탑니다. 이 기차, 이 기차, 이 기차. 这是英沃是吧？ 삼 층짜리 딱딱한 침대 칸이에요. 제가 타는 칸은 란워라고 이 층짜리 침대. 기대되네요. 你好。
十六号到深圳，都到深圳是吗？
对，谢谢。 해리포터에서 보던 그런 열차인데? 방마다 문이 다 있어. 제가 오늘 하루 묵을 바로 기차인데 저는 바로 요 이 층 침대를 쓸 겁니다. 뭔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버튼도 있고 콘센트도 저기 커튼 뒤에 있는 것 같아요.
啤酒、饮料、可乐、雪碧、红茶、绿茶。
우와, 어, 식당이 이렇게 있구나.
有事吗？两位？没有开始，现在只有面条。
지금은 그 면 음식 하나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배가 안 고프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, 아침이나 점심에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세면대. 의외로 깔끔합니다. 비누, 오 대박, 비누도 있다. 비누도 있고요. 손세정대도 있습니다. 방 안에서 답답할 때 나와서 이렇게 복도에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.
아까 여기 뒤에 콘센트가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콘센트는 없고 요거 전등 한 개만 있다. 밝기 조절 이 단계로 됩니다. 오케이. 어, 출발했다. 出发了，出发了，出发了。 세수하고 면도는 했는데 머리는 못 감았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 기차를 타면 머리는 못 감습니다. 식당 칸에 가서 이제 저녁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중국 열차에서는 흡연도 할 수 있습니다.
这个可以录视频吗？
对，我在录视，可以拍你吗？
可以。
可以吗？你好。
你好，你好，欢迎你来中国啊！
<laughs> 谢谢谢谢。 <laughs> 现金可以吗？蒜香炒肉。
给我给韩国的哥们儿也拍一个，打个招呼，用韩国说，韩国话怎么说啊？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는 기차 타기 전에 마트에서 산 즉석 버거 제품. 이게 야채, 안에 고기 들어있고, 이거는 식초 같아요. 이거는 고추, 버거 소스, 당면. 이게 발열팩 같습니다. 물이 있어야 되잖아.
二州从北京，那肯定哥们儿你是杭州的。
<laughs> 吃完了，吃完了。밥 한 끼 뚝딱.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뜨거운 물 엄청 좋아하니까 칸마다 이렇게 뜨거운 물이 다 있어요. 신기하죠? 이걸로 조금 있다가 라면 먹어야겠다.
现在是什么心情？用一首歌来表现一下。
我怕来不及。啊，拍什么呀？我害羞。 드디어 삼십 시간 만에 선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머리는 지금 삼십 시간 동안 못 감아서 엉망진창이고요. 지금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. 새벽 네 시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와.